네, 다시 한번 이 자리까지 나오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예, 십이월이 되었습니다. 참 이때가 되면 늘 드는 생각이 언제 일 년이 벌써 그렇게 지나갔지 하는 그 생각입니다. 일월이 되면 아유, 올 한 해는 또 어떻게 또 살아가나. 그런데 참 한 달 차이인데, 그죠? 십이월과 일월 한 달 차이인데 그렇게 사람의 마음이 바뀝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참 지나온 한 해라고 생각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그러실 것인데 아무튼 지난 해를 돌아보시면서 한 해를 잘 마무리하시고 또 새롭게 허락하실 이천이십오 년을 기대 속에 또 잘 준비하는 그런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또 십이월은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것을 기념합니다. 그래서 뭐 각종 장식들도 하고 교회도 강림절 이렇게 해서 뭐 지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독일은 Erster Advent 그렇게 해서 예, 오늘부터 이제 착착착 지켜가죠. 우리는 이미 한 시-, 지난 십일월부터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에 대한 의미들을 계속해서 지금 살펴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더, 어, 주님의 이 땅에 오심을 잘 준비하며 또 잘 생각하며 가는 것이다. 어, 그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오늘은, 어, 그동안 살펴봤던 주제와는 또 좀 연관도 있지만은 또 조금 더 확장을 해서 제목이 그리스도로 인한 영광으로의 초대라는 제목을 붙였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의 현실의 문제 혹은 육체의 문제만을 해결해 주시기 위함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신 여러 가지 일들을 보면 그런 일들이죠. 병든 사람을 고쳐주시고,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시고, 또 먹는 문제도 해결해 주시고, 더 나아가서는 죽었던 사람도 살려주시고. 그러니 사람들은 자연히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런 현실적 문제에 대해 관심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항상 그런 일들 후에 그 사람들의 어떤 죄의 문제를 지적하시고 영혼의 문제를 지적하시면서 죄사함 받는 그 육체의 질병을 고침받거나 육체의 어떤 현실의 문제를 해결되는 것으로 끝이 아니라 그 영혼의 문제, 죄의 문제, 영생의 문제들이 해결되어야 한다는 것을 늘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본질이 어디에 있는지를 잘 알아야 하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 그리스도께서 단순히 우리의 죄 문제만을 해결하시기 위해서 오신 것은 아니다라는 그 사실을 오늘 좀 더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담이 처음 창조함을 받았을 때 그 상태는 예, 죄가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아담이 완전한 상태였느냐 하면 그렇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담은 스스로 존재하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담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심으로 말미암아 존재하게 된 존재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근데 이 말씀을 달리 말하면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않으면 산다, 살 수 있다, 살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신 거죠. 아, 그러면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않으면 사는구나. 그럼 먹으면 죽는구나. 아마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정말 죽는가? 근데 먹었더니 어떻게 됐나요? 죽었나요? 안 죽었어요. 안 죽었단 말이에요. 그럼 도대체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않으면 산다라고 말씀하신 그 산다라는 의미가 뭐냐? 그건 그냥 살아있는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육체를 가지고 움직이고 있으면 그걸 살아있다고 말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살아있는 존재의 의미가 분명한 상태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살아있는 그 존재로서의 분명한 상태가 있어야 되는데 아담은 그게 없는 거예요. 그게 뭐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는 살아있는 존재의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었어도 아담이 죽, 육체적으로는 죽지 않았습니다. 아담이 몇 살 때 그걸 따먹었는지 몰라요. 그런데 아담이 그걸 따먹고 난 다음에도 아들도 낳고, 그죠? 그러고는 구백 세 이상을 살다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럼 얼마나 오래 살았어요, 그죠? 그러나 아담은 죽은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상태였기 때문에. 자, 우리가 새 창조함을 받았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새 생명을 받은 자들이다. 새 창조함을 받은 자들이다. 그렇게 이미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아담이 처음 창조함을 받았을 때와는 상태가 다릅니다. 우리는 죄책을 가지고 어, 존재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책이라는 것은 죄의 흔적입니다. 제가 지난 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죠. 그죠? 우리는 이렇게, 그죠? 이게 이제 깨끗한 상태라면은요. 한번 접긴 했지만은 깨끗한 상태죠. 그런데 이게 한번 일그러진 거예요. 죄로 말미암아. 다시 펼치죠.
다시 펼쳐서 모양은 갖춰놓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어때요? 일그러져 있는 그 흔적들이 남아있죠. 이게 우리의 상태인 것입니다. 이것이 아담과 타락한 인류에 있어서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 새 창조함을 받은 상태에서 새로운 출발점에 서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분명히 우리는 아담이 창조함을 받은 상태와 우리가 새 창조함을 받은 상태는 다르지만은 그러나 다시 새로운 출발점에 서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도 제 다이아몬드 모양 비슷하게 말씀을 드렸죠. 처음 아담이 창조함을 받은 그 상태, 그 상태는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 영광으로 나가야 되는데 그 영광으로 어떻게 나가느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영광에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아담이 어떻게 됐나요? 불순종함으로 영광이 아니라 타락하게 됐죠. 떨어지게 된 것입니다. 원래 있던 자리에서 떨어져 버렸죠. 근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새 창조함을 받아서 아담이 처음 창조함을 받았을 때와 같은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이 끝이 아니죠. 어디로 가야 되나요? 영광으로 우리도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영광스러운 예수시며 하늘에 오르시어 하나님 우편에서 그 영광의 자리, 자리에 앉으신 그리스도, 그분께서 우리를 자신에게 속한 자가 되게 하시고 우리를 그 영광의 자리로 이끌어 주시며 그리고 우리를 실제로 그 영광의 자리에 이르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힘으로 그 영광의 자리로 나아가는 게 아니라 주님께서 자신에게 우리를 속하게 만드시고 그 자리로 나갈 수 있도록 이끌어 가시고 그리고 실제로 그 자리에 있게끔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목적이고 이것이 하나님께서 사람을 구원하시는 목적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이유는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이 아직 자기 죄된 그 상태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을 그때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을 화목의 제물로 보내시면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참 놀라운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랑의 내용으로 성자이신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것이죠. 먼저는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다음으로는 우리로 그 영광의 자리에 이르도록 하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는 쉽게 아, 예수를 왜 믿냐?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냐? 우리 죄를 대속해 주시려고. 아니, 거기에 끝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죄를 대속해 주심으로 우리는 새로운 출발점에 서게 된 것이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거기에, 거기에 우리를 그냥 멈춰 세워두시는 게 아니라, 아니, 더 나가야 돼. 어디로? 영광의 자리로. 그 영광의 자리로 이르도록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생각할 때, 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사함을 받았지. 그럼 이제 우리는 영광의 자리로 나아가는 삶을 살아야 되겠구나. 이 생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우리가 읽은 본문이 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는 새로운 출발점에 선 성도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일 절, 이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다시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위의 것을 찾고 위의 것을 생각하며 땅의 것을 생각하지 않는 삶이라는 것은 타락으로 인하여 죽은 상태에 있는 사람으로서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죽어 있는 우리에게 위의 것을 찾으라고 말씀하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시 살리심을 받은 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느냐? 묻는 것이죠. 우리는 그 받았느냐라고 물을 때 뭐라고 대답합니까? 아멘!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받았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위의 것을 찾고 위의 것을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가요? 그리스도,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느냐? 그러면 아멘 그러죠. 아멘 그러고 난 다음 가서 기도하면은 이 땅의 것들로 인하여서 염려하고 근심하는 것들이 우리의 기도의 전부죠. 많은 경우가 그렇습니다. 그죠? 왜 그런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그 목적에 대해서 우리는 지나치게 아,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시기 위해서 그 부분에 멈춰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물론 맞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신 그 다음, 그래, 예수와 함께 너희가 다시 살리심을 받았지 않니? 그러면은 그 자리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야. 어떻게? 위를 향해서 나가야 된다고. 위를. 그 위가 어딘가요? 어디가 위인가요? 어디가? 응? 그리스도께서 계시는 그 영광의 자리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고 함께 죽었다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입은 사람만이 위의 것을 찾고 위의 것을 생각하는 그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삼 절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는 너희가 죽었고, 무엇이 죽었다는 말입니까? 육체가 죽었나요? 아니요, 육체는 살아있죠. 살아있습니다. 무엇이 죽었다고요?
우리 죄의 본성이 죽었다는 것입니다. 죄책의, 죄의, 죄, 그 죄의, 어, 그 본질의 내용들이 죽었다는 것입니다. 죄의 흔적은 갖고 있지만 우리를 고소하는 그 죄의 본질의 내용들이 다 죽어버린 것입니다. 더 이상 죄가 우리를 어찌 할 수 없는 상태가 된 것입니다. 그러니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춰져 있다라고 그렇게 선언하고 있죠. 이 땅의 것을 추구하던 우리의 옛 본성이 죽었다는 선언입니다. 그리고 반면에 비록 현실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진 새로운 생명이 사람들의, 사람들의 눈에 보이지 않는 것처럼, 않아서 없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 생명을 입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 우리는 새 생명을 입었죠. 그 눈에 보이나요? 새 생명을 입은 것이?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인단 말이에요. 우리 눈에도 안 보이지만은 세상 사람들 눈에 보일까요? 안 보이죠. 그 새 생명을 한번 보여줘봐. 그럼 어떻게 보여줄 거예요? 보여줄 수도 없어요. 그래서 없는 것처럼 보이죠. 없는 것처럼. 그러나 우리의 생명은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춰져 있어서 전능하신 하나님에 의해 안전하게 보호되고 있으며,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생명은 어느 누구의 침해나 우리 어느 누구의 어떤 공격에도 안전하게 보호된다는 의미도 이 말씀에 함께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놀라운 약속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죠. 사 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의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지금은 감춰져 있는 것 같고 보이지 않아서 없는 것 같은데 그게 나타나죠. 언제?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때. 아, 그러면 우리는 그때까지 이제 가만히 있으면 됩니까? 가만히 있으면 저절로 그때 우리가 영광 중에 나타나게 될까요? 성경은 그렇게 말씀. 만약 그럴 것 같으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사함을 다 받게 했으니까 그래, 너희는 여기에 그대로 머물러 있어. 그럼 나중에 너희들이 영광으로 나타날 거야 라고 말씀하시겠죠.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저절로 있으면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마치 등불과 기름을 함께 준비했던 슬기 있는 다섯 처녀, 열 처녀의 비유 마태복음 말씀에 보면 있죠.
신랑이 이제 이 이스라엘 전통적인 결혼에서는 신랑이 밤늦게 신부의 집으로 가게 됩니다. 그때 이제 신랑이 언제 올지 모르니까 신부와 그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등불을 켜고 기다리고 있다가 신랑이 오면 맞아서 함께 잔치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지혜로운 슬기 있는 다섯 처녀는 등과 기름을 같이 준비했어요. 근데 미련한 다섯 처녀들은 그냥 등불만 준비한 거예요. 근데 신랑이 늦게 오니까 자다가 깨보니까 등불이 이제 꺼져가는 거죠. 야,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까 기름 좀 너네들이 가지고 있는데 나눠줄래? 그랬더니 이 슬기 있는 처녀들이 아니, 우리 걸 나눠주면은 너희도 쓰기가 부족하고 우리도 쓰기가 부족하니까 너희 빨리 지금이라도 가서 등, 기름을 사가지고 와라. 그 미련한 다섯 처녀들이 등불을 사러 가, 기름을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은 도착했고, 그때 불을 켜고 맞이하던 슬기 있는 다섯 처녀는 신랑과 함께 잔치 차례에 들어간 것입니다. 뒤늦게 와서 문을 열어달라고 아무리 소리를 쳐본들 미리 준비하지 않은 관계로 그 잔치 차례에 참여하지 못하게 되는 예, 말씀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느 날 갑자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임재하게 되실 때 그 영광의 자리, 영광으로 우리가 나타나게 된다. 아, 우리는 그날 예수님이 빨리 오시기만을 기다리고 있어야지. 그러면은 그때 영광으로 나타나는 게 아닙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를 통해서 준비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생명을 받았고 그리스도와 더불어 그 생명 가운데 연결되었으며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받고 있다는 그 사실, 즉 그 생명이 진짜 생명이라는 것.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 생명을 받았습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다시 살리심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자들입니다. 그 살아있는 그것을 증명하는 활동, 그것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드러나는 열매들로 우리에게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초대하시는 영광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아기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럼 예수 그리스도 아기로 오신 것, 그거 생각하고 있다가 좀 지나면 뭐가 있나요? 주님 고난 당하시고 부활하시는 부활절이 있죠. 아, 예수님 죽으시고 부활하셨구나. 그리고 예수님은 그러고 어떻게 되셨나요? 하늘로 올라가셨죠. 근데 그 다음은 없어요. 그 다음 또 좀 지나면 뭐가 오나요? 또 예수님이 아기로 오신 걸 또 생각하죠. 우리는 계속 그 틀 안에 있는 거예요. 근데 더 이상 예수님이 아기로 오시지 않는다니까요. 예수님이 이제 어떻게 해요? 영광 중에 나타나실 것입니다. 그때 우리도 영광 중에 예수님과 함께 있기를 소망하지요.
그러면요, 그날을 준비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 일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죄에 속해 주시고 새로운 출발점에 서게 하실 뿐만 아니라 그 출발점을 토대로 하여서 영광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절기가 있다는 것이 한편으로는 참 좋습니다. 왜냐하면 그 절기가 없으면 부활도 기억을 못하고 성탄도 기억을 못하고 그냥 지나갈 것인데, 그러지 않고 그래도 일 년에 꼭 한 번씩 성탄도 생각하고 부활도 생각하게 하니 좋죠. 근데 거기에만 매여버리면은요, 항상 예수님은 아기로 왔다가 죽으시고 아기로 왔다가 죽으시고 아기로 왔다 죽으시고, 예수님이 영광 중에 다시 오실 것을 생각하지 못하는, 우리의 생각을 가로막는 그런 어, 좀 단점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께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그 탄생을 생각하는 그쯤에 그 탄생에 넘어 있는 영광까지도 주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오셨다는 이런 사실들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자, 이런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가 좀 더 깊이 생각할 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면서 아무런 어떤 생각, 뜻, 기대, 계획 이런 게 없이 사람을 창조하셨을까? 도대체 하나님은 왜 사람을 창조하셨을까? 그 하나님의 뜻하심을 생각해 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신 주님께서는 왜 사람을 구속하셨을까? 왜? 왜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을까? 무엇 때문에? 그 뜻하심이 무엇일까? 왜 성령께서는 그 은혜를 우리에게 적용시키셔서 우리에게 그 은혜 속에서 참 살아가도록 하실까? 도대체 무슨 뜻이 있으셔서 그러실까를 생각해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걸 생각하지 않고 뭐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을 아무리 떠들어 본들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걸 생각하지 않고 주님께서 이 땅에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본들, 부활주일 지나고 딱 나면은 뭐 주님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 아무도 생각 안 하잖아요. 성탄 딱 지나고 나면은 주님께서 아기로 오신 것도 아무도 생각도 안 한다 이거. 왜 왔지? 그냥 왔다가 갔나? 그렇죠. 딱 이 시즌이랑 딱 그냥 끝나버리잖아요. 그죠?
항상 그렇게 하다 보면 이 새 출발점에만 머물러 있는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그럴 수 있습니다. 항상 새 출발점에 머물러 있는 상태가 아닌 장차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우리 역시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기를 소망하며 그 영광을 향하여 나아가는 신앙의 걸음으로 성장하고 성숙해져가는 우리 하나교회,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죄사함의 은혜를 베푸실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가지신 그 영광의 그 자리로 우리를 이끄시고 우리가 그 자리에 있게 하시기 위한 놀라우신 그 은혜와 사랑을 베푸시는 주님의 이 땅에 오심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장차 영광 중에 오실 때 우리도 그 영광에 함께 참여하게 되기를 소망하게 하시고, 그리고 그 자리를 소망하는 것으로만 끝이 아니라 그 자리에 어울리는 합당한 자들로서 우리의 인격과 신앙이 성장해가고 성숙해져가는 은혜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